자, 행복한 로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1050회차부터 행복한 로또를 시작을 했습니다. 1050회 때 11수를 제가 올려드렸는데 그 중에 4수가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저는 어찌됐든 수동으로 이렇게 9구좌가 5,000원짜리만 맞았네요. 여기 보시면은 31이 이쪽에 들어갔으면은 4등이 되는 것이고, 이쪽으로 그러니까 31이 좀 이쪽에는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게 같이 물렸으면은 4등이 좀 여러 개 맞는 건데 좀 잘못됐어요. 그리고 44가 아니라 43으로 물었어야 되는데 43은 잘 안 보였던 수 같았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43은 제가 못 가져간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38은 제가 진짜 강하게 본 수입니다. 어찌됐든 이번 주도 수가 좀 잘 나와갖고 저 역시도 당첨이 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당첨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공부하는 방법은 주중에 오픈을 해서 제가 공부하는 방법을 별도로 소개를 해 드릴게요. 오늘 하는 방법은 제가 추천수를 미리 뽑아 놨어요. 제외수도 뽑아 놓고 그거를 좀 보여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할게요. 왜 그러냐면은 이 방송이 또 길어질 수도 있고 또 길어도 상관은 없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제가 뽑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지금 한 30분 들어오신 분들은 제 찐 구독자분들이시고 새로 오시는 분들이 제가 하는 방향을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구독을 하셔갖고 시청을 새로 하시는 분들은 주중에 방송하는 거를 잘 보시면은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 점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화면은 전체 흐름입니다. 이게 1회부터 해서 지금 1051회까지 이렇게 쭉 뽑아 왔습니다. 왔고 지금 이 숫자에 대한 얘기는 좀 해드릴게요. 이 숫자는 25주 이내에 1번은 한 번 나온 거고 2번은 보시면은 1번은 25주 내에 한 번 나왔다는 거고 2번은 7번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12번은 25주 이내에 8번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31번은 6번이 나왔다는 것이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밑에 칸은 요 밑에 숫자는 10주 이내에 나온 숫자입니다. 6이 10주 이내에 4번 나왔습니다. 많이 나온 거죠. 10주 이내에 한 번도 안 나온 거 요거 10번입니다. 자, 17번은 5번 나왔네요. 그렇듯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왜 적었냐 하면은 2006년도에 KBS에서 로또에 관한 방송을 하는 걸 우연찮게 봤어요. 그때 일본에 있는 로또 명인이시라는 분이 94주 연속 당첨이 됐다고 합니다. 그분은 많이 사시는 분도 아니고 불과 만원, 2만원 사는데 5등 이상이 되는 게 그렇게 많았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영향을 받아서 제가 어차피 1회부터 해오던 것을 2006년부터 요것을 별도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쭉 뽑아가고 있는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대단한 게 뭐냐면은 로또는 5,000원짜리 맞는 확률이 39,000원을 사셔야 5,000원짜리 한 구자 맞는 거예요. 그렇듯이 지난주에 제가 이렇게 뽑아 놓은 것은 대단한 수치라는 것이죠. 한 개의 수치를 뽑아내는 것도 0.2%의 확률뿐이 안 됩니다. 그것을 3개, 4개 뽑아낸다는 게 사실은 그만큼 어렵다는 것입니다. 물론 타 방송, 로또 방송도 다양하게 많고 수동도 많고 자동도 많이 올리시던데 전 자동은 어떻게 보는 건지를 제가 몰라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저도 공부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동으로 엄청나게 많이 유튜버들을 하시던데 그걸 보는 방법이 별도로 있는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저한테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은 저도 공부하는데 더 도움을 받아서 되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향이 줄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판단됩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말씀 또 드릴게요. 두 번째는 용지 패턴입니다. 용지 패턴 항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1050회차 동안 저는 보너스까지 포함해서 7개 숫자를 다 집어넣는 방향으로 계산을 하는 것이에요. 그렇듯이 여기는 6개 숫자를 놓은 것이고 여기는 7개 숫자를 놓은 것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5개나 4개가 지워지는 방향이 되겠죠. 그러니까 가로 2개, 세로 2개, 이거는 기본적으로 지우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숫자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것이에요. 이 예측에 하는 것은 우리 찐 구독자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저도 그렇게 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추출을 하는 것이니까 제가 주중에라도 이걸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이런 것도 늘 말씀드리지만 캡처를 이렇게 10개만이라도 하시면은 아, 어디가 잘 나오고 어느 가로줄이 잘 안 나오고 어느 가로 세로줄이 잘 나오고 안 나오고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참고하셔서 우리는 예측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로또라는 번호가 내가 원한다고 해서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숫자가 나올지는 단순히 예측하는 거에 불과합니다. 그렇듯이 제 방송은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요 끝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6개 번호를 맞추는 거니까 4개의 가로줄을 제해야 됩니다. 이렇게 1, 2, 3, 4 가로줄을 딱 제하면은 여기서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6개가 나와도 그죠? 1등이 되는 거죠. 근데 제하는 거는 20개 수를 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에서 6개나 7개가 몽땅 나와버리면은 45개에서 찾는 것보다는 20개를 제한 25개에서 찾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전 제수를 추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가 주중에도 방송을 늘 킬 테니까 하여튼 사진을 이런 것도 캡처를 하셔갖고 어느 라인이 제해가 될 수 있을지를 혼자서도 자꾸 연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숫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 번호가 강하게 보이다 이러면은 저도 그 번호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려고 그럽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공구입니다. 우리가 공이 나왔을 때 7개 순서대로 차례대로 이렇게 숫자 낮은 수부터 이렇게 올려놨어요. 요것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한 줄은 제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또 6개를 맞추기 위해서는 7개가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줄은 어느 줄을 제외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셔서 지우시면은 그 방법이 훨씬 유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작정 45개에서 어느 것을 뽑을까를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가 모래 뺏기 게임도 있잖아요. 이렇게 모래밭에 가서 나무 하나 꽂아 놓고 모래 뺏기 게임 하듯이 모래 뺏기 게임 하듯이 그렇게 빼서 나가다 보면은 작은 모래만이 남듯이 이것도 그렇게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갖고 추출한 번호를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번호, 추천드리는 번호를 보시면은 이번 주 제 예상수는 이렇게 뽑아졌어요. 1번, 3번, 7번, 14번, 20번, 21번, 32, 36, 37, 40, 44, 45가 나왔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1050회차도 제가 14번, 21번, 20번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44번도 가져갔던 번호예요. 그거 물고 같이 내려가는 것입니다. 40번도 가져가고. 근데 지난주에는 2번 끝번수 2번, 3번, 5번, 9번이 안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2번은 여기서 나왔고 또한 3번은 제수가 됐어요. 5번도 안 나왔죠. 근데 여기 제가 올려놓는데 어쨌든 제수가 됐어요. 이것도 8번은 오히려 아니 9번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제수를 제가 2번, 3번, 5번, 9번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번호를 따지면은 이게 15번호, 이게 4번호, 그러면은 19개 번호가 멸이 됐다는 것입니다. 19번호가. 근데 여기서 2번 튀어나왔죠. 그러니까 19개 번호를 제외하고 갔어도 2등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051회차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8번하고 9번은 좀 안 나올 것 같아 갖고 제가 이거 멸을 시켰습니다. 나머지 2개 번호나 3개 번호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왜 남겨놓냐 하면은 서로 보는 방법은 다 다르듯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갖고 만에 하나 여기서 6개 번호가 나왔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5번을 만약에 재했다. 그럼 5번을 이렇게 제하시면 됩니다. 제가 2개만을 재놨기 때문에 2개에서 3개를 제하시면 돼요. 쉽게 해서 여기서 5번을 제하시고 만약에 7번도 제한다. 그럼 이것도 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숫자는 2, 4, 6, 7, 8, 9개 뿐이 안 남아요. 조합하는데 그만큼 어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 방송을 아주 재밌게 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시면은 이해가 확확 되실 거예요. 제가 보는 끝수는 8번, 9번이 안 보여서 저는 재해고 갔기 때문에 추천수에는 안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제수를 보통 동수가 많이 나오니까 여기서도 2개 내지 이렇게 2개 내지 3개를 재주시는 게 훨씬 유익해요. 그럼 만약에 3번, 4번, 5번, 여기도 4번이 있네요. 이렇게 제하면은 둘, 넷, 여섯, 8개 나오면은 여기서만 1등이든 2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요거 8개 번호 돌리려면 28,000원이 들어가요. 28,000원에 1, 2등을 다 잡는다는 얘기죠. 그냥 간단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방법 아니에요. 제가 하는 방법이. 근데 여기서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고 잘 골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행복한 로또 1051회차 추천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좋은 선택하셔서 1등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지인들 중에는 로또 당첨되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주변에는 지금 4분이 됐어요. 그래서 물론 그냥 아주 친하게 지내시는 지인들도 있고 2,000원 할 때 한 70억 되신 분도 있습니다. 70억 되신 분도 있고 그렇듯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될 수 있습니다. 잘 판단하셔서 잘 찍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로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